우연히 이제 가양주를 알게 되어서 어, 양조장 술 빚는 전가네를 운영하고 있는 전기보 대표입니다. 원래는 이제 금융기관에서 직장 생활을 했고 그 이후에 이제 대학 교수로 재직 중이었는데 어, 우연히 동호회 회원들하고 사진을 찍으러 외국 출사를 갔다가 거기에 같이 온 동료가 배낭에서 술을 세 병을 꺼내서 권하는데 그 술이 너무 맛있어서 이게 웬 술이냐고 물어봤어요. 그랬더니 자기가 직접 빚은 술이라고. 그래서 거기서 물어봤죠. 어디서 배우면 되냐고. 그게 이천십삼 년 십이월 달 중국이었었는데 그 자리에서 서울로 전화를 해서 이천십사 년 일월 달부터 하는 가양주를 배우는 곳에 등록을 해서 바로 술을 배우기 시작했어요. 술을 배워보니까 술이 너무 재밌고, 그래서 이 술을 어, 후반부에 내 인생의 중요한 어떤 수단으로 한번 해보자 해서 대학 교수를 접고 양조장을 시작하게 된 겁니다. 네, 우리 양조장은 경기도 포천 산정호수라는 곳에 있고요. 지금 전통 가양주를 생산하는 양조장이에요. 양조장 규모와 상관없이 우리는 이제 탁주, 약주, 증류주 세 종류의 술을 이제 생산을 하고 있는데, 발효주에서는 제일 중요한 것이 쌀과 누룩이에요. 그리고 이제 물 세 가지를 가지고 빚는데, 여기에 쌀은 삼팔선 맑은미라고 해서 한탄강 물을 이용해서 아주 청정한 지역에서 빚는 쌀이에요. 그래서 쌀이 참 좋고요. 그리고 누룩은 대부분의 양조장들이 이제 막걸리 빚을 때 입국이라고 하는 일본식 누룩을 사용하는데, 우리는 우리 양조장에서 직접 빚은 누룩을 사용해요. 아, 그리고 뭐 물은 여기 워낙 산정호수 이쪽이 물이 맑은 곳이어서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생산을 하다 보니까 술이 맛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이천십팔 년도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에서 탁주 부분 대상과 우수상을 동시에 수상한 그런 양조장입니다. 우리 양조장이 이제 대표 탁주 두 종류인데요. 하나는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회에서 대상을 받은 산정호수 동정춘 막걸리라는 술이에요. 이 술 이름에 이제 동정춘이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데, 이건 조선 삼 대 명주에 들어가는 아주 명주로 만들어지는 거고요.
이 술의 특징은 술 빚을 때 기본적으로 황금 비율이라는 게 있어요. 쌀과 누룩과 물의 비율을 일정하게 해야 되는데 이 술은 그 황금 비율을 아주 많이 벗어나는 술이에요. 이를테면 쌀하고 물의 비율을 맞춰야 하는데 이 술은 쌀의 비율에 비해서 물의 비율이 극히 적게 들어가서 물의 비율이 적으면 발효주는 굉장히 달아지는 경향이 있어요. 이 술은 굉장히 단술이고요. 술을 빚을 때 대부분 뭐 한 번 빚고 두 번 빚고 하는데 우리 가양주들은 보통 두 번 이상 빚어요. 두 번 빚는 술을 이양주라고 하는데 이 술은 첫 번째 밑술을 빚을 때 맵쌀을 구멍떡이라고 하는 독특한 형태의 떡을 만들어서 그걸 쪄서 으깨서 식혀서 거기에 누룩을 섞어서 이제 밑술을 만들고요. 여기에 찹쌀을 이제 고두밥을 해서 덧술을 하는 술인데 빚기가 굉장히 어려운 술이에요. 그런데 이 술은 향이 좋고 또 단맛이 아주 좋아서 어 뭐 소동파도 이 술에 대해서 아주 칭찬을 했다고 하는 그런 술이고요. 두 번째 술 배꽃 담은 연이라는 술은 마찬가지로 이천십팔 년도 대한민국 우리술 품평의 탁주 부분에서 우수상을 받은 술이에요. 이 술은 이제 밑술을 빚을 때는 맵쌀에 이화곡이라고 하는 쌀 가루 누룩을 사용해요. 이화가 우리 말로 풀면 뭐 같은 한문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이화는 배꽃이라고 해석을 하잖아요. 그래서 이 이화곡을 연잎에 싸서 빚습니다. 그래서 술 이름이 배꽃 담은 연이고요. 이화곡을 사용해서 술의 맛이 굉장히 전문용어로 밀키하다고 하죠. 우유같이 아주 부드럽고, 어, 고유의 고소함이 느껴지는 아주 특별한 술이기도 합니다. 어, 동정춘 같은 경우에는 술이 좀 단술이라서 사실은 좀 새콤한 초무침들과 먹는 것들이 굉장히 좋고요. 배꽃 담은 연 같은 경우에는 전 종류들, 뭐 육전도 좋고 파전도 좋고 해물전도 좋고 이런 전 종류와 같이 마시는 것도 굉장히 권하는 안주입니다. 어, 저희는 술을 그냥 팔지 않고 꼭 오신 분들께 가능하다면, 할 수 있다면 시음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려요. 그래서 네 종류의 탁주 모두를 시음해보고 그중에 이제 좋은 걸 고르라고 하는데, 오시는 분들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무조건 일 번, 어, 동정춘 막걸리를 고릅니다. 예, 동정춘은 전 연령층에 고르게 이제 좋아하는 술인데, 단 단맛에 대해서 아주 거부감이 있는 분들의 경우에는 조금 호불호가 갈리기는 해요. 근데 여기 느껴지는 단맛은 사실 일반 탁주에서 단맛은 아스파탐이나 사카린을 넣어서 달게 만드는 건데, 이 술의 단맛은 순전히 쌀의 전분이 당화된 거거든요. 그래서 당분의 성격도 완전히 다른 술이에요. 그래서 그것을 이해하시면 뭐 동정춘 같은 경우에는 전 연령층에서 아주 고르게 좋아하시고요. 특히 여성분들은 더욱 더 좋아하십니다.
그리고 이제 배꽃 떠문 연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산미도 있고 도수가 십 도라서 어 사실은 옛날 막걸리를 드셔보신 연령대에 계신 분들, 그래서 집에서 직접 술을 빚는 술을 드셔보셨거나 아니면 아버님 심부름으로 주전자의 막걸리를 받아보신 적이 있는 분들, 그러면서 그 주전자에 주둥이를 대고 한 잔씩 몰래 마셔본 경험이 있는 분들은 이 술 마셔보면 아주 깜짝 놀랄 정도로 좋아하는 그런 술이기도 합니다. 근데 지금까지 대부분의 구독 서비스들은 보면 제품 쪽에 포커스를 맞췄거든요. 그런 것에 비해서 어, 이 주조사의 뭐 철학이라든지 또 만드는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좀 어, 깊이 있게 다루어서 그 술을 좀 더 즐길 수 있게 해준 것, 이런 것이 미술관의 큰 장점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뭐 이 가양주라는 술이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술이에요. 말 뜻 그대로 집집에 이제 따로 빚는 술 방식이 있다고 해서 집에서 빚는 술 가양주거든요. 저는 뭐 가능하다면 이 가양주 발전에 좀 가이드가 되는 역할들을 하고 싶고요. 그래서 새로운 제품의 개발이나 또 이 가양주의 고유의 맛을 알리는 데 앞장서서 어 많은 사람들에게 가양주를 널리 홍보할 수 있는 이런 역할을 할 수 있다면 기꺼이 그런 일들을 하고 싶습니다. 미술관 구독자 여러분, 어, 가양주 많이 이용해 주시고요. 저희 술 빚는 전가네 가양주들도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